뭐 뿌렸어?
아니, 안 뿌렸는데.
이제 잘까?
자자고? 그냥 자자는 건가? 아님, 그 자자는 건가?
무슨 표정이지? 괜히 자자 그랬나? 근데 이 침대 뭐지? 라텍스? 물침대? 아, 진짜 편하다.
근데 진짜 하자 그러면 어떡하지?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나? 처음은 어렵다던데 좀 궁금하긴 하다. 무슨 느낌일까? 그런 거.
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좋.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쁘네. 아, 섹시하다. 하면 안 되겠지. 지갑에 있을 때. 미친놈아!
근데 이쯤 되면 뭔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진짜 잠들었나? 어?
키스.
키스하고 싶다.